지난 일 일 강진 군민들의 화합의 장이자 축제 무대인 제오십일 회 강진군민의 날 행사가 김승남 국회의원, 차영수 김주웅 전서현 도의원, 향후 기관사회단체, 언론인을 비롯한 군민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강진종합운동장 일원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풍물연합회의 길놀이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청소년 방과후 댄스, 관내 어르신과 여성으로 구성된 청자골 실버파워 우먼파워 공연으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으며 이후 농업용 방제 드론을 이용한 성전 드론 동호회의 군민의 날 행사 축하 드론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본 행사에서는 고향을 위한 향우들의 통큰 기부 릴레이가 이어졌습니다. 미래에셋증권 최연만 회장이 강진군민장학금과 고향사랑기부제로 각 오백만 원씩 총 일천만 원을 기부했으며 평촌 우리병원 박광열 원장, 한성유엘산업수 이경수 대표, 재경강진고동문회 회장이자 에스제이텍 여상진 대표가 고향사랑기부금의 최고액인 오백만 원씩을 기부해 남다른 고향사랑을 보여줬습니다. 여상진 대표만 제외하고 세 명의 향우들은 대리 기탁을 해왔습니다. 이어지는 읍면대항 체육행사에는 에어봉 달리기, 협동 공 튀기기, 줄다리기, 육상 사백 미터 릴레이 계주, 게이트볼, 축구, 배구 경기가 진행되었으며 행사를 통해 군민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진군민의 날 군민화합 한마당에서는 체육행사와 노래 경연을 포함한 최종 결과에서 성전면이 일 위, 도안면이 이 위, 강진읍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계절의 여왕이며 가정의 달인 오월의 첫날을 제오십일 회 강진군민의 날로 사 년 만에 군민들과 함께 오 개 행사로 열게 되어 기쁘다며 오늘의 주인공은 군민 여러분으로 일자리와 인구가 늘어나는 강진의 기적 달성을 통해 군민이 더 행복한 지역 건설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